저는 굉장히 이건 정치인들도 무책임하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니, 우리 대한민국이 베네수엘라 같은 데하고 비교하고 그렇게 되겠습니까? 한국의 규제 환경은 규제의 그 높이도 문제지만은 예측 가능성이 매우 낮다. 이거 안 된 상황에서 거기에 믿음이 없는 상황에서 아무리 마이크로한 얘기를 한다고 이게 근본적으로 우리가 value up이 될까? 저는 좀 우리가 냉정하게 생각해야 된다. 안녕하세요. 전광우입니다. 네, 지금부터는 그러면 금융시장, 특히 주식시장에서의 투자와 관련된 이슈로 큰 관심사 중에 하나인 그 MSCI, 모건 스탠리 캐피탈 인터내셔널 MSCI 그 선진국 지수에 우리가 왜 못 들어가고 1인당 국민소득이 35,000불 이런 나라가 신흥국 지수에서 헤매고 있나, 이런 문제를 포함해서 실제 투자와 관련된 그런 말씀을 좀 나눠 볼까 합니다. 우선 첫 번째 그 MSCI 신흥국이냐 아니면 선진국 지수냐 하는 얘기는 솔직히 저하고 굉장히 연관이 깊은 그 이슈입니다. 왜냐하면 이 문제가 본격적으로 거론되기 시작한 것이 제가 초대 우리나라에서 이제 일대 금융위원장을 맡게 된 2008년은 또 글로벌 금융위기가 터진 시기도 하지만은 그 무렵에 제가 취임한 이후에 몇 가지 주요 아젠다 중에 하나로 한국 자본시장의 선진화를 위해서 우리가 MSCI 선진국 지수에 편입하는 노력을 해야 되겠다. 그런 노력의 일환으로 그때부터 사실 MSCI 회장인 헨리 퍼난데스라고 지금 한 20, 30년째 회장을 하고 있죠. CEO를 하고 있는 분인데 계속 접촉을 하고 오늘날까지 친구로 이렇게 지나고 있는데 그때부터도 크게 안 변한 이슈가 뭔가 하면 MSCI의 선진국 지수로 들어가느냐 신흥국 지수로 들어가느냐 하는 것은 선진국들이 대체로 수용하고 있는 규제 환경을 가지고 있느냐 안 있느냐가 주요 판단 기준입니다. 그래서 물론 그 국민소득 GDP 1인당 수준 이런 것들도 관계되지만은 가장 핵심적인 것은 그런 부분이에요. 그래서 그때도 이미 얘기가 됐고 오늘까지도 이슈가 되고 있는 것은 크게 두 개입니다. 하나는 공매도에 대한 그 과대한 규제를 그쪽에서는 그렇게 봐요. 왜 해외 투자자의 시각에서 뭐 그렇게 봅니다. 우리 국내에서는 아니라고 이렇게 느끼실 수는 있는데 물론 저도 불법적 공매도는 철저하게 척결이 돼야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것을 헤지, 그러니까 리스크를 줄이기 위한 전략의 일환으로 롱 포지션과 숏 포지션을 잘 섞어서 그 포트폴리오의 위험 부담을 줄이는 전략의 일환으로 활용하는 기관 투자자들도 적지 않기 때문에 국제적인 시각으로 보면 해외 투자자 입장에서는 선진국 지수에 포함된 나라들은 대체로 이 공매도 제도에 대해서 글로벌 스탠다드를 따로 주는 것을 기대하고, 그렇기 때문에 MSCI 같은 기관이 이 부분에 대해서는 매우 엄격한 기준을 가지고 있다 하는 거고, 또 하나는 일부 개선은 되고 있습니다만은 아직도 완전히 뭐 그 틀 안에는 못 들어간 것이 외환시장 거래에 관련돼서 외환거래 자유화가 어느 정도 돼 있느냐가 또 하나의 척도가 되는 거죠, 기준이. 그래서 그 두 가지 이슈를 가지고 그동안 일부 좀 줄다리기가 있고 우린 나름대로 개선을 했다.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뭐 선진국 지수 편입을 얘기해오고 있고 하는 와중에 잘 아시는 것처럼 최근 1, 2년 상관에 코로나 와중에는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 여러 나라들이 한시적 공매도 금지를 채택한 나라도 여러 있었습니다만은 대부분의 나라가 다 그걸 걷어들인 이후에도 우리는 지금도 제한을 두고 있죠. 이런 부분들이 그 사람들이 그 MSCI가 그리고 거기에 참여하고 있는 많은 기관 투자자들의 입장에서 공매도 제한의 그 범위가 선진국 스탠다드에 맞지 않다고 판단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그렇게 됐을 때 뭐 효과가 뭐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 예측은 좀 엇갈리는 부분은 있습니다. 선진국 지수에 편입이 되면 선진국에 투자하는 기관 투자자의 자금이 워낙 크다 보니까 거기에 아주 일부만 우리가 참여해도 지금 신흥시장국에 속해져 있을 때보다는 훨씬 추가적인 자금 유입이 있을 거로 우리가 기대는 하는 거죠. 그런 면에서는 우리 시장에 도움이 되는 측면이 있을 것이다. 이런 기대를 하는 거고요. 우리가 현재 있는 신흥국 지수 내에서도 우리에게 배정된 부분이 그렇게 크지를 않다. 그것은 인도, 중국 말할 것도 없고 대만보다도 비중이 낮게 이렇게 돼 있어요. 이제 그것은 뭐냐 하면 이 시장의 매력도를 거시적으로 판단을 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굳이 한 말씀 드리고 싶은 것은 그래요. 우리 개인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당연히 뭐 불법적 공매도는 우리 시장의 상승 여력을 감퇴시키는 나쁜 일이다. 그건 저는 뭐 공감합니다. 그런 것은 우리가 철저하게 룰을 지켜야 되고, 그러나 이제 일부 선진국 시장에서 통용이 되는 수준의 어떤 공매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좀 더 유연한 생각을 가지는 것이 왜 우리한테 도움이 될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해당 주식이나 이렇게 투자하는 부분은 요게 공매도가 걸리면 주식 떨어지게 되면 나한테 무지 손해일 텐데 이렇게 생각하실 수는 있는데, 크게 보면 나무만 보지 마시고 숲을 본다면은 우리 한국 시장이 규제에 대해서 굉장히 선진국 마인드를 가지고 오픈돼 있고 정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이렇게 할 수 있는 시장이라는 믿음을 해외 투자자들, 국제금융시장 커뮤니티가 전체가 갖게 된다면은 전체적으로 보면 우리 한국 시장에 대한 메리트, 가치는 더 올라가고 소위 코리아 discount의 부분은 그만큼 더 줄 수 있다. 그렇게 보면 실제 우리한테 뭐가 득이 될까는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이걸 많은 투자자를 만나요. 제가 국민연금에 또 오래 일을 했다 보니까 국민연금, 제가 재임 중에 별명이 글로벌 큰손이었거든요. 주로 악수하는 사람들은 전부 글로벌 억만장자 수준들을 많이 만나서 제가 그때 농담으로 그런 얘기를 많이 했는데, 우리나라에서 나만큼 상대적 빈곤을 느껴본 사람이 있으면 나와보라고 그래. 왜냐하면 나는 만났다면 전부 조단위로 다루는 사람들 주로 <laughs> 만났으니까. 여러분들이 우리 저희 시청해 주시는 분들의 이름 되면 알만한 그런 분들 주로 만나고 이제 그랬잖아요. 그런 분들 만나면서 우리 국내에 대한 그 외국의 큰 투자자들의 인식이 어떤가 유심히 얘기를 들어보고 하게 되죠. 그러면 아직까지도 우리가 나름대로 노력을 하고 개선한 부분도 있습니다만은 아직까지도 한국의 규제 환경은 규제의 그 높이도 문제지만은 예측 가능성이 매우 낮다. 그러니까 하루아침에 이렇게 바꿔가지고 이렇게 규제를 한다든지 이런 것은 어떻게 보면 규제 턱이 높은 것보다도 더 위험하다, 자기들로서는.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사실 그 규제 문제에 있어서는 가장 적정한 것이, 우리가 그렇다고 뭐 금융 투자 이런 부분은 사실 특히 은행도 그렇고, 금융 부분은 대표적인 규제 산업입니다. 왜냐하면 왜 우리가 금융 쪽은 규제를 하냐 하면 이것이 자칫 잘못되면 그 파급이 전체 실물 경제에 악영향을 주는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우리가 세이프가드 차원에서 규제를 하게 되는 것인데, 얼마만큼 적정한 규제를 하느냐. 과도하면 그걸 옥죄는 얘기가 되고, 너무 허술하게 하면 다 새나가면 규제의 효과가 없고 이렇게 되기 때문에 적정 수준을 우리가 지향해야 되고, 또 그것이 어느 정도는 예측 가능해야지 좀 긴 안목으로 투자하러 들어왔다가 갑자기 자기가 생각했던 본래 투자할 때와 다른 새로운 규제를 도입한다든지, 들어올 때는 공매도 괜찮다고 해서 들어왔는데 갑자기 금지를 하는 것을 또 안 풀고 계속 가지고 간다든지, 이런 것도 다 규제의 예측 가능성이 떨어진다는 이제 불평을 이제 듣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은 우리가 개선의 소지가 있다. 우리 국내 투자자들도 지금 해외 투자가 많이 이제 개방이 돼 있기 때문에 다른 나라에 투자할 때는 이 나라의 그 규제 환경이나 앞으로 그 해당 투자 대상의 앞으로 성장 전망 뭐 골고루 다 보듯이 이 사람들도 그걸 보는 거지. 외국 사람들도. 한국의 어느 특정 기업의 성장 전망 앞으로 어떻게 될까 하는 마이크로한 측면도 보지만은 도대체 이런 기업들이 잘 그 성장해 나갈 수 있는 정치 규제 모든 정책 환경이 되느냐를 유심히 보지 않겠어요? 거기에다가 또 자기들이 자금을 투입하고 필요한 경우에 팔고 나가고 할 때 그 유출입이 자유스럽게 될 수 있는가, 그런 데 대한 규제 여건이 어떤가, 이런 것도 당연히 중요한 관심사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부분도 조금 큰 틀에서 관심을 가져야 되지 않을까. 우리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도 그렇다고 생각을 합니다. 참 재미있는 부분은 우리가 이제 value up 프로그램이 이제 현 정부 들어와서 특히 적극적으로 이 노력을 해야 되겠다. 그 배경은 우리나라의 소위 그 PBR이 1이 안 되는 데가 너무 많다. 지금 청산하는 가치가 훨씬 낫다는 이런 얘기가 되거든. 그건 사실 말이 안 되는 건데, 그럴 정도로 이 value가 저평가되어 있는 것을 극복하기 위해서 우리가 주주 환원 정책을 늘리고 지배구조를 개선하고 이런 노력 다 바람직한 부분이죠. 다 바람직한데 더 큰 틀에서 아까 잠깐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아무리 이런 노력을 애쓰고 해도 우리의 정책, 규제 이런 큰 틀에서 신뢰갈 수 있는 모양을 보이지 않으면은 해외 투자자들은 쉽게 이걸 다 받아들이기가 어렵고 국내 투자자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또 앞서 말씀드린 부분이 정치 환경이에요. 최근에 들어서도 뭐 제가 해외 투자자나 해외 저널리스트들 이렇게 만나서 얘기하고 이런 경우가 많은데, 오늘 아침에 느닷없이 이런 얘기가 나왔어요. 한국의 계엄령이라는 얘기를 얼핏 들었는데 이게 도대체 무슨 얘기냐. 계엄령이라는 것은 좀 뭐 몇십 년 전 쿠데타라든지 이런 것이 있는 그런 시대에 나왔던 얘기인데 이게 웬 느닷없이 이런 말이 나오느냐. 저는 굉장히 이건 정치인들도 무책임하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런 얘기가 팩트가 아니라고 물론 상식 있는 사람은 다 얘기거리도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이런 얘기를 듣는 우리 내용을 잘 모르는 사람은 여기가 매우 심각한 동네구나. 이거 베네수엘라나 어디, 베네수엘라 오늘 아침에 나온 스토리 보니까 마두로라고 하는 말이지, 무려 선거에선 지고 뭐 이렇게 재집권한 거기서 지금 정적들을 몰아내기 위해서 대규모 무슨 숙청 작업을 한다는데, 아니 우리 대한민국이 베네수엘라 같은 데하고 비교하고 그렇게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그리고 정치인들의 막 언행이다 또는 지금 뭐 국회에서 이루어지는 일이다, 이것이 정말 미래가 밝은 정말 책임 있는 그 정치가 이루어지고 경제가 정말 역동적으로 잘 돌아갈 수 있는 나라의 그 모습인가? 이거 안 된 상황에서 거기에 믿음이 없는 상황에서 아무리 마이크로한 얘기를 한다고 이게 근본적으로 우리가 value up이 될까? 저는 좀 우리가 냉정하게 생각해야 된다. 우리가 정말 국가 경제의 격과 신뢰도를 높인다 하는 문제에 가장 일선에 서야 되는 분들은 정치 리더들이죠. 우리 사회 각층의 리더들이 그게 돼야 되고, 그래야 이게 믿을 수 있는 나라가 되고, 뭐 선진국 지수에 들어가는 진정한 의미의 선진국 대접을 받든 그렇게 되는 거지. 지금 이런 상황에서는 지금 우리 관계 당국 해당 부처에서 얼마나 애를 씁니까? value up 하느라고. 해당 기업들도 나름대로 애쓰고, 애는 쓰는 대로 쓰고 효과는 상대적으로 제한적이고 이렇게 될 가능성이 크다. 예를 들어 볼까요? 금년 한 해 아침에 제가 이걸 찍어봤더니 오늘 또 시작이 안 좋죠. 많이 떨어졌는데 금년 들어서 우리나라 코스피가 제가 체크한 오늘 오전 기준입니다. 금년 들어서 퍼포먼스가 마이너스 2.5%예요. 그럼 미국은? 그리고 S&P 500, 500은 16.6%예요. 플러스. 우리보다 더 마이너스는 중국. 그럼 뭐를 이게 뭐 여러 가지 요인이, 주가 결정은 여러 가지 그 아주 복합적인 변수들의 영향을 받는데, 앞서도 말씀드린 대로 가장 큰 틀에서의 얘기는 이 국가 경제가 원만하게 돌아갈 수 있는 정치 환경이 돼 있느냐가 제일 중요한 겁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이 디스카운트를 근본적으로 해소하기 매우 어렵다. 정말 정치가 달라져야 되는데 이런 판은 저도 적지 않은 기간을 살았습니다만은 국내든 해외든 우리나라가 정말 많은 나라로부터 롤 모델이라고 평가를 받은 나라가 지금 이 시점에서 이런 그 정치의 모습을 보인다는 것은 매우 부끄러운 일이고, 이것은 뭐 정말 상식의 차원에도 맞지도 않는다. 좀 매우 안타깝게 생각을 합니다. 이런 것들이 벗어나야 우리가 정말 디스카운트 해소할 수 있다. 물론 이제 북한 이슈라고 하는 안보 리스크 이쪽 부분도 우리가 이제 극복해야 될 문제이긴 하지만 더 일차적인 것은 우리 국내 그 경제, 금융 환경 모든 것을 아우르는 정치가 제대로 상식에 입각해서 건전하게 돌아가고 있느냐. 그게 좀 제일 핵심적인 이슈라고 생각을 합니다.